이런 사람들이 남자를 만나면 그러잖아. 원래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 만나면 죽어 누가 하나. 아니면 딱 그 여자 그 사람을 만나는 순간부터 사업이 망해.
남자분이.
응, 진짜 많아. 그거 많이 봤어. 너는 제발 좀 사람 만나지 말라고 그러거든. 근데 꼭 만나면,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. 남자 잡아먹는 년이라고. 똑같아. 남자도 마찬가지야. 여자를 또 잡아먹는 사람이 있어. 꼭 그런 사람들은 누구랑 결혼하면 상대를 죽이든지 사업을 망하든지, 그럼 1년도 못 가고 깨지게 돼 있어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사주팔자에 남자가 없어.
그럼 그런 사람들은 평생 못 만나나? 만나면 안 돼요?
연애만 해야지. 연애만.
그냥 연애만.
연애만.
연애까지는 상관없다.
연애는 괜찮아. 연애는 해서 움직이는데 잘 소뚜껑 거는 순간 집안을 폭삭 망하지. 그래서 여자가 잘 들어와야지. 서로가 그래서 잘 맞아야 되는 거야. 그런 여자들은 세다고 봐야 되지. 팔자가 세니까 남자가 없는 거지. 그러니까 남자를 만나면, 그러니까 맨날 외롭다고 하지만 만나면 꼭 사고가 터져. 응, 크게 다치든지. 근데 그 여자가 다치지 않아. 보여줘. 이렇게 다 상대한테. 그게 문제야. 그러니까 여자를 너는 결혼하지 마라. 제발 좀 하지 마라 하는 애들이 간혹 나와. 그냥 연애하고 같이 즐기고만 살으라고 하거든. 내가 몇 명 봤어요, 나도. 넌 결혼하지 마라. 그래서 결혼했어. 남자가 1년도 안 돼 죽은 애도 있어. 그 여자 뭐다 우리 집에 무서워서.
일단 그런 분들은 결혼을
하지 말아야 돼. 사람 상대를 죽이는 건데 죽이고 힘들게 하는.
그 남자도 똑같다는 거죠.
어, 남자 똑같아.
남자도 여자가 없으면 사주상 여자가 없으면 똑같다.
어, 어. 그러니까 없는 거하고 죽이는 거하고 또 다를 수도 있어.
음.
그러니까 두 분류야. 응? 레지가 되든지 게이가 되든지 그런 애들은 없어.
어, 아, 여자끼리 만나든지 남자끼리 만나든지 그러면 상관없다.
응, 응, 그거는 응, 그런 건 가능하더라고.
어, 맞네.
그래서 또 글로도 빠진 애들도 있어 많아. 근데 그게 딱 여자를 만나면 꼭 틀어지더라고.
어.
그래서 그런 애들 딱 보면 게이 사주든지 레지 사주든지 응, 그런 있어.